안녕하십니까, 아임삭 다니는 남자 홍대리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다들 잘 지내셨나요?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십일월에 들어서면서 선선한 가을바람과 함께 아임삭에도 정말 좋은 소식이 찾아왔는데요. 바로 아임삭 유튜브 구독자 이천 명을 돌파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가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처음 인사드렸는데요. 벌써 이천 명이라는 많은 분들께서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이 주신 많은 관심과 사랑에 저 홍대리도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힘입어 홍대리가 준비한 이천 명 돌파 기념 이벤트, 바로 첫눈에 싹 반해버린 아임삭 이벤트! 지금 제 앞에는 아임삭 다니는 남자가 리뷰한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는데요. 처음 보았던 홍대리의 영상, 처음 접했던 아임삭 공구, 아임삭을 처음 만났던 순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여 완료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을 처음 만나 이천 명을 돌파한 지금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참여 방법도 알아보았으니 가장 중요한 홍대리가 준비한 선물을 다 함께 확인해 볼까요? 참여해주신 구독자분들께 추첨을 통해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열 잔, 비비큐 황금 올리브 치킨 열 마리, 그리고 홍대리가 처음 소개해드렸던 비엘 십팔 알에이치 칠공육 두 세트, 총 스물두 분께 선물로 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더 유익하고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홍대리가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며 앞으로도 더 다양한 아임삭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작업자의 작업자에 의한 작업자를 위한 대한민국 대표 전동공구 아임삭, 아임삭 다니는 남자 홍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임삭 다니는 남자 홍대리입니다. 오늘부터 아임삭을 다니고 있는 제가 제품 소개 및 문의사항에 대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십팔 볼트 로타리 해머가, 철근 커터가, 전지가위가, 슈퍼렌치가, 엠 팔일육 지 칠공오 구공육을 충전 예초기가 팔십사 에프 육이이 에프 다이그라인더가 출시되었습니다. 더 다양한 아임삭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임삭 다니는 남자 홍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어?
모집자
컷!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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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끊었다가. 다시 삼 레디.
나 애교가 없나봐. 아잉 삭.